아니 그 양평입니다. 엄마야라고 도망간 건 양평인데 어쨌든 간에
엄마의 신승훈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아, 이게 저희 이제 다시 슈퍼챗 빼 취소하세요. 진짜 이런 식, 이런 이런 식은 이런 식은 곤란하지.
아, 신승훈 노래 있어요. 유명해요. 로미오와 줄리엣만 듣지 마세요, 다. 아, 네네.
자, 이제 오늘 원래 얘기 하려고 했던 그 광우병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예. 드디어, 드디어 광우병.
이 광우병에 대해서 아무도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광우병의 이제 출발은 그거예요. 영국에서 난 거 알죠?
네네네.
영국에서 그 동물성 사료를 소 사체를 사료로 만들어서 막 케이크처럼 해갖고 막 주고 그랬잖아요.
네네, 그렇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그 소들이 광우병에 걸리고 백만 마리 정도가 유통이 됐어요.
어, 어,
그래서 환자가 얼마나 나왔을까? 그 백만 마리를 먹었으면 백만 마리를 한 먹으려면 최소한 한 이백만 명 정도가 먹었지 않았을까요?
음, 네.
그런데 이백 명 정도의 환자밖에 안 나왔어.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이 이거 광우병 일으키는 거는 프리온이야, 프리온.
확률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 프리온은 이 종간 장벽을 넘지 못해요.
프리온. 네. 아, 그럼 소는 소만, 사람은 사람만.
네, 소가 소가 소한테 가면은 그건 백 퍼센트인데 사람도 사람한테 가면 백 퍼센트인데 이 소가 사람한테 오면은 확률이 정말 떨어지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어떻게 이백 명은 됐어요?
그러니까 백만 마리 정도 먹어야 이백 명이 걸리는 거예요.
예.
백만 마리의 소가, 소가 이제 풀려야 이백 명이 걸리는 거고, 그 뒤에 이제, 그 뒤에는 이제 잠잠하잖아.
아하. 네.
지금은 그 동물성 사료 안 하니까.
네.
근데 이 광우병의 두 종류가 있어요.
네.
그 정형이라고 하는 거, 정형.
네. 정형. 네.
정형이라고 하는 그게 바로 소 사료 먹고 걸리는 거. 소, 소가 소 먹고 걸리는 게 그게 정형이야.
아. 네.
그리고 비정형은 소가 나이가 먹다 보면 이 프리온이 돌연변이 일으켜갖고 광우병이 오는 거야.
네.
근데 그건 되게 나이가 든 소, 뭐 여덟 살 이런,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네. 아. 네네네. 음.
그러다가 미국이 에프티에이를 해야 되는 거야.
음.
에프티에이가 뭔 줄 알아요?
Free Trade Agreement.
이 에프티에이의 선결 조건이 우리가 이제 자동차를 관세 없이 팔고 쟤네들은 관세 없이 그냥 농산물을 들여오는 거야.
네. 네. 정말 자유무역인 거죠.
그렇죠.
예.
자유무역.
예.
그래서 이거 하면은 우리가 이득을, 그때는 이제 좌파들이 괴담을 많이 퍼뜨렸지만 실제로 우리가 이득을 어마어마하게 보는 거야.
네네네. 그쵸.
특히 우리 자동차.
예. 그 미국에서도 없죠.
자동차 있어? 자동차 면허 있어?
차도 없는데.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득을 보는 거라고.
예.
그런 거야.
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렇게 하는 건데 이천팔 년에 그러다 결국 어떻게 됐냐?
<laughs> 네네네.
어떻게 됐냐면 음, 이명박 정부 때 이제 사월 십육일 정도에 타결이 되는데 그게 뭐냐면 삼십 개월 미만은 그냥 다 수입해.
노무현 정부 말기에서 이명박 정부 초기까지. 예. 음, 네네네.
그리고 삼십 개월 이상은 삼십 개월 이상은 광우병 위험, 위험 부위는 제거하고 수-, 하는 거야.
음, 조건 없이 그냥. 아, 예.
그러다가 이제 그 사월 이십구일 날 피디수첩이 그 문제에 보도를 하는 거죠.
아,
거기 문제, 거기 왜 그게 사기, 사기냐면, 거기서 이제 미국 가서 이제 인터뷰했는데 어떤 애가 이제 인간 광우병이 있어요.
네. 네.
인간 광우병.
음,
인간 광우병도 역시 돌연변이로 된 거야. 이거는 소를 먹어 된 게 아니라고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그 사람을 인터뷰하더니 이 사람이, 이 사람이 광우병 이거다.
어, 마이크, 예, 예. 음,
예, 얘기를 해. 그러니까 주, 그러니까 죽은 사람인데 아레사 빈슨이라는 사람이 그리고 그, 그 보도를 해요.
음. 아, 맞아요.
그거 사기지? 두 번째가 뭐냐면 소가 안진뱅이 소가 나와. 근데 이 소가 사료 먹고 그랬다는 그런 증거도 없는데 이게 바로 광우병 소다라고 얘기를 해.
네. 네. 음, 네.
그리고 한국인이 그 유전자 있잖아. 한국의 유전자가 광우병에 취약해서 영국 같은 나라는 십 퍼센트만 광우병인데 우리는 구십칠, 구십오 퍼센트가 광우병 취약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해.
음. 네.
이게 다 사기야. 그 세 번째는 우희종 걔가 말한 건데, 우희종, 우희종, 예.
음. 아, 우희종 그 서울대 교수. 예.
전 이 광우병 사태에서 결정적 역할을 한 게 피디수첩도 많이 했지만 우희종이 정말 나쁜 놈이었어요.
네. 아.
우희종 이자, 이 인간이 난 왜 걔 왜 나쁜 놈이냐. 걔가 수의사잖아. 수의사는 소의 뭐 이건 알지 몰라도 사람의 그 씨제이디 이거에 대해서는 모른단 말이야.
네네.
자, 근데 여기서 의사들은 왜 가만히 있었는가?
아. 어.
그러니까 제가 그때 듣보잡만 아니었으면 내가 나서서 얘기할 텐데 그때 난 예, 그리고 듣보잡이었고 그리고 또 그때 좌파였잖아.
음. 음. 진중권급만 됐어도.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명박, 이명박이 그냥 좀 이, 이명박이 저렇게 해서 나도 물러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좀 가졌어.
아, 숨었네. 비겁했네. 예.
근데 난 비겁했지.
아, 아.
예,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 죄송하고요.
<laughs> 아, 이명박 대통령 이거 보시고 편지 답장 안 써주면 어떡해요.
<laughs> 그리고 그때 이제 피디수첩이 나가고 나서 사람들이 광우병이 이렇게 위험한 거라는 걸 알기 시작해요.
<laughs> 네. 네. 아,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그 피디수첩 게시판이 도배되고 청와대,
그리고 그 광우병 집회까지 이어져서 예.
청와대 게시판이 도배되고 그때부터 이제 시위가 열리는데 그 탄핵 집회 같은 것도 일주일에 한 번 토요일마다 하는데 이거는 매일같이 했어.
네. 네. 어.
월화수목 금토 일까지 매일 하고 그러고 나서 시민단체가 이제 반대를 하기 시작하죠.
네, 네, 네. 네. 예.
시민단체는 광우병은 안 된다.
네.
그리고 민주당도 협상 무효화 운동을 해요. 이게 나중에는 결국 정권 탈취 운동으로 벌어지죠.
예.
이게 훨씬 시위가 과격해지고 그리고 이제 계속 엠비 아웃을 그때부터 막 외치기 시작합니다.
아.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명, 거기서 이제 요구한 게 처음에 이거였어.
예.
어, 협상 다시 해라.
네.
그리고 대통령 사과하라. 뭐 이런 얘기 했어요.
예. 사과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대통령이 사과를 하고, 어,
아침 이슬, 음? 이렇게, 이렇게 광화문에서 들렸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제가 그 촛불 그걸 봤다.
맞아, 맞아.
이러면서 예.
예.
아침 이슬 노래가 뭐였죠, 그게?
아침 이슬 한번 불러줘. 김밤지 세우고.
흰밤 마치 세우고 감옥입니다. <laughs> 예. 어쨌든 아, 이명박 대통령 죄송하잖아요. 예.
<laughs> 그렇게 했는데, 어, 이렇게 했는데 사과를 했단 말이야.
예. 네. 네.
근데 시위가 더 격화돼. 그리고 나중에 다시 사과를 해.
음. 장관까지 사퇴를 했어요.
그죠?
당시 장관이 정운천.
정운천. 네.
예.
두 번 사과를 해요.
예.
그러니까 이 문재인 정권은 지가 잘못한 것도 사과를 안 하잖아. 근데 이명박 대통령은 자기 잘못이 아닌데 사과를 했다.
네. 음.
각하, 그랬습니다. 꽃이 지고 나서야 봄인 줄 알았습니다.
음.
<laughs> 그때가 봄이었으면 알았습니다.
<laughs> 예.
<laughs> 답장 빨리 해주십시오. 그런데 우리가 십삼 년 전 얘기를 한 게 바로 이거야.
예. 아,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요약을 했습니다.
제가 올해 사월달, 이천이십일 년 사월달 이런 기사가 실립니다.
<laughs> 네네네. 네. 네.
아일랜드와 프랑스산 소고기가 국내에 수입되는 거야. 어?
음.
근데 이게, 이게 왜 이게 문제가 되냐면 미국에서 우리가 이제 그 광우병 때 그 난리 했을 때 미국에서 광우병 그것도 동물성 사료가 아니라 어?
네.
그 뭐냐 그 자연 발생 그 하는 거 있잖아. 돌연변이에 의한 광우병이 세 건 발생했다고 미국산 소고기 수입을 안 하자는 게 얘네들이잖아.
네네. 네. 네.
그런데 이 아일랜드와 아일랜드 이 프랑스는 이, 이게 레벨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 유럽 소고기가 이천 년부터 이게 수입이 안 된 이유가 그때 유럽이 다 한박상 박살났거든.
음. 네네네.
광우병 때문에. 이건 인간 광우병이 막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세 마리 갖고 그랬는데 그 아일랜드 이런 애는 천 마리, 이천 마리가 막 걸려 있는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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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됐던 나라거든.
네. 어. 네.
그리고 이천십오 년 작년에도 이미 비정형, 그러니까 비정형이면 돌연변이긴 한데 이게 걸렸단 말이에요.
네네네. 네.
이런 나라인데 그런 거, 그러니까 내 말은 사실 농림부는 이게 건강 이상 없다고 그래요. 이상 없다고 얘기를 해.
네.
이게 늙은 소에서 발생하는 것이다.
네네네.
그렇다면 이게 이천십이 년, 이천팔 년과 이천십이 년에 그 난리를 쳤던 더불어민주당이라면
네.
어, 잣대를 좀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되지 않아? 그 자기, 자기 자신한테.
아.
그러니까 그 이천십이 년에 그 팔 년 내에 그렇게 난리를 치고 어떻게 아일랜드, 프랑스 오히려 미국보다 몇백 배 더 많이 광우병이 발생한 그 소를 수입하느냐 이거지.
네. 음. 네.
그 많던 시민단체들 있잖아.
네.
왜 조용하냐 이거지. 그 시민단체 같은 애들.
음.
응?
네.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몰라도 민주당은 그 이 소를 수입하면 안 된다는 거야.
네.
유럽 수, 유럽 소고기.
음.
그러니까 하더라도 할 때 하더라도 있잖아.
네.
최소한 국민한테 사죄는 하고 가야지. 그때 우리가 선동했다, 미안하다, 이 정도는 하고 해야지 않을까.
음. 음.
근데 소리 소문 없이 하는 거야. 이건 너무하지 않냐 이거지.
이게 하는 짓도 그 조 법무부 장관 같지 않습니까, 뭔가?
그러니까 이건 좌빨들이 뭐 나쁜 놈이긴 한데 너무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거고.
예. <laughs> 네네네.
그리고 그때 이제 내가 광우병 때 내가 뒷얘기를 좀 하자면, 광우병 때 내가 이제 그 뭐냐 그 얘기를 안 할게.
네. 네.
그냥 김민선 얘는 이제 우리가 더 얘기하면 이, 이 상, 트라우마가 그 그때 그 청산가리 얘기한 사람 있잖아.
누구요?
그 얘기를 하지 말자고.
아, 김규리 씨.
하지 마, 하지 마, 이름 말하지 마.
아, 네네네. 네네네.
난 여기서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야.
네네네.
내 이름은 말 안 했지만 한채민이라는 애가 있어. 한채민. 근데 얘가 중학교 삼 학년이었어.
음.
근데 얘가 뭐라 썼냐.
네.
저 아직 십오 년밖에 못 살았어요 라는 그런 편발을 들고 이제 시위에 나가. 그리고 걔가 편지를 읽어.
음.
거의 구구절절한 편지.
네.
나는 살고 싶다.
음.
젠장 살고 싶다. 아 그러면 채식하면 되잖아.
네.
근데 그걸 막 읽어.
음. 음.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취재해 보니까 얘가 쓴 게 아니야.
네.
시민, 시민단체가 써준 거 읽은 거야.
아.
난 여기서 뭐가 아쉽냐면 얘가 중학교 삼 학년이잖아.
네.
이런 좌빨들은 왜 어린애를 이렇게 이용하는 거야? 옛날에 그 유모차 부대도 있잖아.
음. 네.
유모차 부대 광우병 때도 나갔었어요. 그 걔네들이 유모차를 가지고 나가.
네네.
그러니까 이유를 물어보니까 뭐 애 본, 애를 누가 보냐고 뭐 이렇게 하는데, 아 이거 너무 좀 그렇잖아.
네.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아이를 방패로 삼는다는 느낌도 좀 두고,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을 그런 시위에 이용한다는 난 이런 게 좌빨들의 소름 끼치는 점이야.
음. 음.
아니 너무 이 비거 비열한 것 같아.
음.
삶 자체가 너무 비열해.
음.